안녕. 망키!
안녕. 야, 애교용 너 뭐해? 있는 거라 이거 그냥 다 봐도 돼.
아무것도 안 해. 롤할래?
어, 롤 일단 들어와봐.
짤짤이 관리자님
여보세요?
여보쇼!
어, 야, 너 뭐야 이거
걸린 거 아니었어?
아, 맞다!
캐릭터?
뭐?
얼굴 왜 저, 누구야? 안경?
그게 어딘데?
디코, 디코.
아! 어, 나야!
아닌 것 같은데?
쥐돌이가 그려준 건데?
아, 그래, 잘 그렸다. <laughs> 잘 그렸다.
<laughs>
우와, 대박.
이상하다고 욕한 거였지, 방금.
아니야, 이상하다고 안 그랬어.
헐, 이상하다고 뭐라 한 거 같은데.
조용히 얼굴 따주라고요? 잠깐만요.
진짜? 기다리고 있을게. 빨리 따줘.
너 모가지 따도 돼?
모가지를 따?
<laughs> 삼십만 원짜리 스킨 어때?
진짜?
어, 봐봐. 우주 말살진.
기본 스킨 같은데? 양, 양.
뭔 소리야!
종못인데?
아이씨, 야, 이거 삼십만 원짜리라니까. 이거 봐.
보라 색깔 뭐지?
이거 어때? 손 네 개.
오, 오, 별론데.
저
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탈.
삼십만 원짜리 바로 우주 말살진.
호구 스킨이네.
호구? 오.
누가 사나 하고 이게 그냥 냈는데 진짜 인선, 임선비가 산 거 아니야 그냥?
아, 아니, 애교용 네 얼굴 어디로 사라졌어?
어, 미안해.
아, 면상 딴다고 아무것도 안 한다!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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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이따 집 갈 때 해야겠다.
어, 나, 아.
촥.
Good.
빨리 빨리 패, 빨리 패, 빨리 패, 이래.
아, 우리 이렙이야, 우리 이렙이야.
선이래, 선이래, 빨리 빨리 빨리.
우리 이렙이야, 이렙이야, 가자!
아직 아니야.
왜 이래? 왜 아직 아니야?
이걸 안 먹었잖아.
아니야, 이제 천천히 먹을 거야. 이제 천천히 먹을 거야. 그렇지, 그렇지. 얘네 뒤로 빠지잖아.
촥. 나봉. 내가 다 해주잖아, 서포터가.
일 먹었어? 아니야, 아니야!
뭐 아니야. 와드 받고 올게.
이상하다. 어. 이십.
면상 딸게 이때.
어. 롤을 귀엽게 하네.
촥!
Good.
와, 지금 반응 속도 봐. 내가 할만키다.
<laughs>
<laughs> 여기! 어이?
아닌데.
여기! 어?
싸워, 싸워, 싸워!
아, 나 마나 없는데.
어, 아, 이거 mana가 없어, 그니까.
아니, 아, 그걸 안 끌렸어야지!
거기서 mana가 없어 버리네.
아우, 아, 너무 실망적인데?
아, 아.
이러면 내가 결승 버스 탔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걸?
<laughs> 무슨 소리야. 아.
이런 느낌이 없어요.
아, 지금 약간 손가락이 아파.
어, 야, 갑자기?
어.
아니, 왜 갑자기?
<laughs> 할망키.
<laughs> 괜찮아. 아! 쟤 풀 받았어!
오, 나이스. 이 새끼한테 스턴 맞춰.
아, 말하는 거 겁나 많네.
어?
아야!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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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 딜 다 하고 왔다.
아니, 이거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?
여기까지. 아유, 아유.
아, 이거 어떻게 잡으라는 거야? 딜 다 하고 갔다 이러고 있네, 씨.
<laughs> 야미.
야, 야, 야!
<laughs>
아, 이거 막타를 쏙 하면 어떡해?
이거 아는 거 같아, 여기.
어디?
얘가 자꾸 나 때려. 얘 봐, 얘가 나 때려.
어, 그러네. 거기 와드네. 핑크죠?
어.
없는데?
어? 뭐지?
족버그 났다.
와드 방금 지워졌다고?
브라이 한번 불러야 돼.
사실 눈이 잘 안 보여. 어.
아, 이거 핑크 기분 나쁘게 하는데?
그냥 기분 나쁘자. 어쩔 수 없다.
응, 그건 맞아. 너 궁극기 있어?
몰라.
너 왜 아직도 오렙이야?
몰라. 아직 오줌 못 싸. 아, 나 조졌다. 나이스, 나이스.
안 돼!
아이고. 괜찮아. 근데 킬 먹었잖아. 어, 뭐야?
응, 빨리 가서.
얼굴이 왜 하얀색이 됐어?
어? 누가?
언니야.
야, 나 큰일 났다.
왜?
프릭샷이 응답하지 않는데. 나 방송은 지금 켜, 되나?
어, 움직이고 있는데?
어, 그래?
어. 컴퓨터 좀 그러니까 제깍제깍 끄라니까.
이상호부터 끄라 그래라, 이 바보야.
바보?
그래, 이상호는 아예 안 끄던데?
맞아. 아, 왜 이렇게 나대냐고! 왜 이렇게 나대냐고! 왜 이렇게 나대냐고! 아. 오줌 발사!
응, 줄.
응, 뒤져! 응, 뒤져!
응, 뒤져. 잘 가.
응, 뒤져!
응, 뒤져.
와, 존마탱이다! 확 그냥 내가 오줌! 아! 잠깐만!
와, 이 새끼, 이 새끼 봐라.
이 새끼 방풀이네.
방풀하네, 이 새끼.
방풀 저격노네. 어? 자, 집에 가. 내가 편하게 집 가게 해줄게.
Thank you.
와, top에 파티 났는데? 이 뭐야?
아, 근데 이러면 나중에 얘, 레넥톤이랑 이 얘는 어떻게 잡아?
아니, 불화를 왜 하는 거야?
브라 개 못하는 애들이 하는 거야.
아, 저 티어에서 불화를 왜 하는 거야?
근데 아까 보니까 이상호 브라하고 있던데?
탱커도 막. 상호에 불화를 풀어?
이상호의 불화를 또 풀어?
아니, 브라를 푸는 게 아니라 이상호 브라하던데?
상호는 잘해.
그래?
승률 겁나 높던데?
어, 그래? 내 와드.
나 오줌 이제 마려워! 오줌 마려워!
오줌 마려워!
오줌 마려워!
기다려봐! 잠깐만, 얘 브라 온다면서 왜 안 와? 아니, 왜 안 와, 이 새끼? 빨리 와!
힐리 오줌 발사.
아니, 왜 안 와? 어, 나왔다.
그렇지.
오줌 발사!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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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오줌 발사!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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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!
와우. 와, nice!
나이스!
Carry. Carry, carry.
아, 얘 왜 타워로 들어가, 이 새끼?
Carry, carry, carry.
뭐지?
아, 시원하게 잘 쌌다. 어, 이 새끼 개딸핀데? 어, 이 새끼 봐!
누구야, 이 새끼 죽여!
이 새끼 봐!
오줌 싸? 오줌 마려워!
빨리 와요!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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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, 잡아, 잡아!
마려워! 아싸, 아싸, 앙, 맛있다.
그렇지!
야미.
야미!
아싸, 이러면 더 좋다. 집가 편하게 갈 수 있어.
킬 줬으니까 나도 좀 먹을게. 야미!
아이씨.
<laughs> 진짜. 아, 오줌 마렵다.
나 가는 중이야. 미드로 가자.
아, 마렵다, 마렵다. 오줌 마렵다.
오줌 마렵다!
마렵다! 쌌다!
오줌 마렵다!
발사!
아, 다 샀다.
말이 없다!
나 다 샀어. 날차!
말이 없다!
아, 지금 별로 안 사고 싶었는데.
자식들이 까불고 있어. 어, 아니, 억지로 싸, 억지로 싸는 게 어딨어?
야, 안 마려웠단 말이야, 방금. 친구.
아, 백오십일이라니까요. 야, 교용아, 나보고 사람들이 자꾸 백이십팔이래.
맞잖아.
뭐 맞잖아.
됐다.
오줌 싸!
오줌 발사!
오줌 발사! 발사! 이 새끼야. 나이스.
우후!
이 새끼가 미쳤나?
왜 어떤 새끼? 이리 와! 내 오줌 맛 좀 봐야겠구만, 이 새끼들.
오줌 때려!
이 새끼들. 아, 뭐야, 이거. <laughs>
이거라도 먹자.
야, 만에 책 좀 읽어야겠다.
한 명 올라오나?
이십구 년 만에 책 읽어야겠다.
열, 어, 브라이어!
이제 곧 마렵다. 다.
아, 진짜 쟤 저 혼자 돌아다니다가 죽더라. 얘네 욕 먹고 있거든? 조심해. 나갈 때 욕 먹고 있어, 얘네.
응. 오줌 발사! 아!
안 돼! 안 돼! 오줌 발사.
안 돼!
아, 아니, 나, 아, 이거 제약골도 다 털렸다, 우리.
이게 뭐람? 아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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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떡해.
시야 없는 곳에서 먼저 시...
나 어떡해! 애들!
미니언만 정리해! 미니언 정리해!
아!
아니, 지금 제약골도 우리 다.
아, 내 책! 아, 내 책!
어! 아, 네, 네, 네.
책 사자마자 다 찢겼다. 아이씨, 알라딘 갔다 올게.
네, 그 책의 선택이 많았던 거야?
겠다, 그러면. 응.
그래? 오케이.
아!
돌격하라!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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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뺐다가 다시, 뺐다가 다시, 뺐다가 다시.
일단 뺄게, 일단 뺄게, 일단 뺄게.
아, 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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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!
안 돼, 안 돼, 안 돼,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! 빼야 돼! 안 돼, 빼야 돼!
잡아야 돼! 빼야 돼!
빼야 돼!
아!
안 돼! 좀 가지 말라니까! 아니, 쟤 왜 저러냐? 쟤 말 진짜 안 듣네?
야.
맵에 다 보였는데 오는 게.
같이 하자고, 같이.
야, 브라야, 너 이상호냐?
너 혼자 게임하냐?
너 이상호지?
그거 크랙 아니야. 쓰레기야.
쓰레기라고, 쓰레기!
쓰레기! 저 좀 살려주세요. 저 좀 살려주세요! 안 돼!
아, 못 살려줘, 못 살려줘!
바로 친다, 얘네. 바로 친다.
응.
아유, 꼭 가야 돼, 지금? 아직 피가 많은데?
가지마!
아유, 좀 참아라! 아니, 바로 피 겁나 많은데. 왜 이렇게 급하게 들어가? 오줌 발사!
아! 아니, 요요무 켜도 이 트런들 이소 사실.
아, 아, 존망키.
어, 궁 가면
궁 맞으면 무조건 가는 거래. 아,
그러면 그때 궁을 던지면 안 됐었네.
그러네.
갓 지훈이 아니라 갓쓰렉!
쓰레기!
쓰렉!
아, 나 진짜 나 계속 떨어진다, 점수가.
새삼스럽게도 요즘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다. 이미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더후 건들지 마, 나 쉴 거야. 주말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으셈. 진짜 아무것도 하기 싫다. 이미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만 더후 건들지 마. 이따 밥 때 되면 알아서 일 안 할 거야. 주말 치킨 사줄 거 아님 건들지 마.